오늘 새벽에 함께 읽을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9장 말씀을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역대하 9장 13절 말씀부터 마지막 31절 말씀까지 구약성경 667페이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9장 13절에서 마지막 31절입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또 12사자가 있어 그 여섯 천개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9장은 위대한 왕이었던 솔로몬이 누렸던 부와 영광과 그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부적 내용을 좀 살펴보면 솔로몬 왕이 금으로 이렇게 세금을 매년 받았는데 그것이 666달란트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세입금으로 받는 금 외에도 무역상과 객상들, 또 아라비아의 왕들과 그 나라의 방백들도 금을 솔로몬에게 바쳤기 때문에 솔로몬에게는 많은 금이 그에게 들어왔습니다. 솔로몬은 그 금들을 가지고 600세겔짜리 큰 금방패 220개를 만들었고 300세겔짜리 작은 금방패 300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금방패를 만들 뿐 아니라 왕좌도 만들었는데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그것을 순금으로 입혀서 왕이 앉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왕좌는 어떤 나라에도 이런 것을 이같이 만든 것이 없는 그런 특별한 왕좌를 만들었습니다. 또 솔로몬이 자신이 왕궁에서 마시는 그 그릇들도 다 순금으로 만들었고, 또 레바논에 있는 나무궁의 그릇들조차도 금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금이 솔로몬에게 많이 들어온 것을 기록하고 있죠. 또 20절 21절을 보면 솔로몬 왕의 배들이 있었는데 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이 배들이 다시스를 오가면서 무역을 하게 되어지고 3년에 한 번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이 솔로몬에게로 실어오게 되어지고, 그 결과 이 솔로몬 시대에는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을 정도로 부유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이렇게 솔로몬이 이렇게 대단한 부를 누리게 되었을 뿐 아니라 솔로몬에게는 탁월한 지혜가 있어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솔로몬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천하의 열왕이 왔는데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각기 예물을 가지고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옵니다. 은그릇, 금그릇, 의복, 갑옷, 향품, 말, 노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는데 여기 보니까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다. 매년 정기적으로 정해놓고 그런 물품들을 솔로몬에게 바치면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솔로몬을 알현하러 왔던 것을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 솔로몬이 이렇게 부와 또 지혜가 있을 뿐 아니라 솔로몬의 군사적으로도 아주 강해서 많은 병거와 마병이 있었는데 말을 이렇게 재우고 기르는 외양간이 400개, 400개가 있었고 마병이 12,000명이 있었습니다. 이런 병거와 마병들은 수도인 예루살렘에도 배치했고 곳곳에 병거성을 세워서 그 병거성에도 배치했다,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이 큰 부와 영광을 누리게 되어지고 강해지면서 솔로몬은 예루살렘뿐 아니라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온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이 유브라데 강에서 블레셋 땅 그리고 애굽까지의 모든 왕들을 다스리는 그런 영향력을, 그런 통치 영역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27절에 보면 이 솔로몬 왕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대단히 풍요하게 되어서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헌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 왕을 통하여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대단히 부유하고 풍요로운 그런 시대를 누리게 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마지막 부분 29절에서 31절은 이 솔로몬 왕에 대한 부가적인 그런 상황들을 우리에게 또 알려주고 있는데, 솔로몬의 행적을 기록한 기록들이 어떤 기록들이 있는지, 또 솔로몬이 얼마 동안 다스렸는지, 40년 동안 통치하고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솔로몬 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서 왕이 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 긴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는 교훈을 어떤 것을 주시는가 이렇게 묵상을 해봅니다.
솔로몬 왕의 이런 부와 영광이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솔로몬 시대의 이런 풍요가, 그 시대의 풍요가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이 말씀에서 우리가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의 이 부와 영광, 솔로몬 시대의 이런 풍요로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3절에 보면 솔로몬의 지혜를 인하여서 많은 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솔로몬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그들이 올 때에 많은 조공을 솔로몬에게 바치게 되어지고, 그것이 올 때 한 번 바치는 것이 아니라 매년 정해놓고 그것을 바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천하의 여러 왕이 듣기 위해서 왔던 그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23절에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였고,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그 지혜를 열왕이 보기 위하여서 많은 조공과 함께 왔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뿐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읽어온 역대하의 모든 말씀들을 읽어보면 솔로몬의 이 지혜, 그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하고 솔로몬의 부와 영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이 본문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참된 부와 참된 영광과 참된 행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셔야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우리가 부하고 영광을 얻고 행복하기 위해서 세상을 의지하기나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성공의 이야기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성공도 있고 세상적인 성공도 있는데, 정말 빈털터리로 아무것 없이 시작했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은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정말 아무것도 없던 자리에서 정말 풍요로운 자리로, 가장 밑바닥에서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자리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잘 되고, 믿음의 이 조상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도 가나안 땅에 떠돌이로 나그네로 살았지만은 큰 부를 이룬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죠. 형님들에게 팔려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애굽으로 갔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보면서, 솔로몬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와야지 정말 나의 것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부유해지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영광스러워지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행복해지는 길로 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솔로몬의 부와 영광, 솔로몬 시대의 이 풍요는 성전 건축을 통해서 왔다는 것, 성전 건축 이후에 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전이 몇 년 만에 뚝딱 지어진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가 물려준 모든 유산을 활용하고 또 자신의 국가의 역량들을 다 동원하고 또 다른 나라와의 외교를 통해서 다른 나라로부터 기술자와 또 재료들을 공급받아서 20년이라는 그 시간을 투자해서 그것을 완성했다고 역대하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이 되고 자신의 통치에 20년을 투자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나라의 모든 건축물들을 솔로몬이 만들어 갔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그 왕위, 솔로몬의 그 통치, 솔로몬 왕국의 그 기본 세팅이 무엇이었냐는 거죠. 바로 그것은 성전을 짓는 것이 기본 세팅이었고, 그 위에 솔로몬의 왕국이 이루어져 갔고, 솔로몬의 이 부가 이루어져 갔고, 솔로몬의 영광과 그 시대의 풍요가 바로 그 기반 위에 섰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성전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곳, 예배하는 것이었죠. 예배하는 일들을 제대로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부와 영광과 풍요가 주어졌고, 솔로몬의 이 성전을 만들고 솔로몬의 기도를 읽어보면 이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특별히 솔로몬의 이 성전 건축 이후에 솔로몬의 기도는 제사보다도 오히려 더 기도가 강조되어져 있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곳, 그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솔로몬의 부와 영광과 풍요가 주어졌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일, 우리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모시는 일을 여러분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의 첫 번째 자리에 모시기 위해서 여러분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아버지가 물려준 모든, 준비해준 모든 그 부를 거기에 쏟아넣고, 그죠? 많은 것들을 쏟아넣고 또 20년이라는 시간도 투자하고 국가적인 모든 역량을 거기에 투자해서 그것을 만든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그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되겠고, 우리 자신의 가지고 있는 것들을 시간이든 물질이든 투자하고 거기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기도를 회복하십시오. 솔로몬이 성전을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솔로몬의 그 성전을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게 되어지면서 그 시대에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주어졌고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놀라운 풍요와 평화와 번영이 그 시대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삶 가운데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솔로몬이 누렸던 그런 부와 영광, 솔로몬 시대의 풍요를 일구어낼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솔로몬의 부와 영광에 대해서 주목할 뿐만 아니라 솔로몬 왕의 죽음도 함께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런 모든 인생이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왕이라고 할지라도, 위대한 왕이라고 할지라도, 위대한 업적을 이루고 놀라운 부와 영광을 일구어낸 왕이라고 할지라도 언젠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 죽음을 준비하고 살아야 되겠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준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이제 우리가 솔로몬 이야기의 거의 마지막 부분을 이제 읽고 있는데, 여러분 솔로몬의 이야기들을 보면서 위대한 사람이 이룬 위대한 업적, 위대한 부와 영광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 왕의 시대가 되면서 솔로몬이 이렇게 일구어 놓았던 부와 영광, 그 시대의 풍요로움도 결국 쇠약해지고 무너져 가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들들의 시대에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게 되어지고 이전의 영광을 점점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도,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방패도, 상아와 순금으로 입혔던 보좌도, 다시스로 갔던 솔로몬 왕의 배들도, 솔로몬의 병거도, 마병도, 그가 건축한 건축물도 오늘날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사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대단히 중요한 일들을 하고 대단히 위대한 일을 하고 놀라운 업적을 남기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결국 다 세상사입니다. 언젠가는 무너지고 언젠가는 쇠약해지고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어질 다 그렇고 그런 세상사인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고 세상의 일만 생각하지 말고 하늘을 좀 생각하고 살아야 되겠고, 세상에서 뭔가를 성취하고 뭔가를 남기기보다 하늘의 일들을 성취하고 하늘에 뭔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의 죽음을 대해서 기록할 때 솔로몬이 죽었다 기록하지 않고 잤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에 드는 것은 언젠가 깨어나는 것을 말하지요. 우리의 죽음도 그냥 죽었다, 없어졌다, 사라졌다, 끝났다가 아니라 자는 것이고 언젠가는 깨어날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영생을 얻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영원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코로나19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목사님께서 미국으로 출타하셨는데 모든 업무들이 순적하게 잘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목사님의 그 주택을 파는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서 신속하게 좀 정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기도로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